1942년 1월, 독일 베를린 남서부에 위치한 한적한 지역 반제. 이 조그만 동네 한 별장에 독일군 장교들과 나치 주요 인사들이 꼬여든다 이들은 전쟁 이후 나치 수중에 들어간 유럽 각 지역을 통치하고 있던 총독들과 각 행정부 처수장, 그리고 법률가들이었죠. 이 친구들은 독일 국가 보안 본부장 하이드리히의 호출을 받아 이 반제 지역 별장에서 모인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히틀러를 믿고 나대던 친위대의 행동거지가 눈에 거슬렸던 행정부처 인사들. 이 모임에 대해 뭔가 불만이 많아 보이는데. 뭐 이렇게 뭐라도 되는 양 등장하는 인물도 있고 그리고 저 멀리 경비행기를 타고 나타나는 인물 느끼하게 생긴 한 친구가 등장하는데 약간 반건조 푸틴이 연상되는 이색 인물이 바로 라인하르트 하이드리히 히틀러의 충실한 반려견인 게슈타포의 초대국장이자 점령지 체코 보헤미아 모라비아 총독으로 있던 인물 그리고 그 옆에 껌딱지처럼 착 붙어있는 이색 인물이 아돌프 아이히만 신의대 장교이자 훗날 어떤 잔혹한 대사권의 총실무책임자가 될 인물이죠 막상 그 판왕이 등장하고 나니 언제 뒷담화했냐는 듯 다들 고분고분해지고 이들은 하이드리이 주제하에 마치 수련회 온 듯이 회의를 시작하는데 그냥 나치 스내부들끼리 모여 평범한 회의를 하는 자리 같았지만 이날의 회의는 무언가 사뭇 달랐습니다. 그건 바로 나치가 오랫동안 골치 아파하던 어느 민족 유대인들 처리에 관한 회의였습니다. 1942년 독소전쟁을 일으킨 나치 독일은 초반에 신나게 승승장구하다가 러시아의 동장군과 모스크바 공방전 에서 크게 데미지를 입고 세계중복 야망이 물 건너갔던 시절 설상가상 이제 미국마저 유럽전선 에 참전한 시기 그렇지 않아도 어려워진 전장분 위기에 독일을 여러모로 고민에 빠지게 만든 대상이 하나 있었죠 그 대상은 바로 유대인 유럽 이곳저곳과 동부전선 러시아 일부를 점령했더니 그동안 독일이 체계적으로 철저하게 탄압해왔던 유대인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식량과 물자를 축내고 있던 거였죠. The 나치 독일의 넘버 2였던 둥땡이 헤르만 그링은 이 골치 아픈 문제 해결책을 하이드리 부장에게 위임한 것이었습니다. A of the 그리고 이 회의는 철저하게 비밀에 붙쳐집니다 방명록도 아예 없애고 전화도 못받게 했죠. 하이드레인은 일단 자신의 의견 을 제시합니다. 물론 다른 지역 총독들과 의견 충돌 이 있긴 했지만 하지만 애초부터 이들은 성가신 유대인들이 지구상에서 빨리 사라지기를 바라는 입장 하이드리 부장의 강력한 카리스마로 참가자들의 모든 악플은 진압됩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 we are along. Now we are with a 이 많은 유대인들 중 진성 유대인들을 어떻게 속아내는가였는데 부장의 강력한 카리스마로 참가자들의 모든 악플은 진압됩니다. 뉴른베르크 인종법은 1935년 일찌감치 나치 독일이 유대인으로부터 독일 순수혈통을 보호한답시고 만든 반유대주의 법령이었습니다. 조부모 4명 중 1명이 유대인이면 2급 혼혈, 즉 4분의 1 유대인. 조부모 4명 중 2명 이상이 유대인이면 1급 혼혈, 2분의 1 유대인. 그런데 개 중에 능력있고 화질이 독일인 같으면 그냥 독일인. 그리고 이 자리에서 조부모가 유대인인 애매한 혼혈 유대인에 대한 논의가 펼쳐지는데 Jewish 1 혼혈의 경우 유대인으로 간주하지만 독일인과 결혼하고 불임 수술을 받게 되면 비유대인으로 간주 c h i l 유대인이면 그냥 유대인으로 간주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였죠. 그리고 이 중에 확정 유대인의 처리는 이런 잔혹한 혐무에 관한 이야기를 아무런 감정 없이 싱글벙글 미소를 띠으며 천연덕스럽게 얘기하는 이 자연스러운 모습, 이 사이코들 사이사이에서 같은 눈높이로 광적인 이야기들이 오고 갑니다. 그 와중에 이 의견에 대해 약간 심기 불편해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바로 이뉴른베르크인중법을 구상했던 빌헬름 슈트가르트 박사. 나름대로 법학자이고 법치주의자였던 슈트가르트. 아, 자신이 어렵사리 구상한 법령이 무시되고 난도질 당하는 게 싫었던 거였죠 uh, 하이드리히 슈트가르트를 따로 조용히 불러냅니다 Every will to my order or will sting. 그리고 이렇게 자근자근하게 협박 아닌 협박을 하죠 이 인간들 처먹이겠다고 사내진미를 준비해두었군요 다시 오 회의 각 점령지로 유대인들을 추방하겠다는 의견이 모아지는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죠 그건 바로 넘쳐나는 유대인과 함께 노동이 불가능한 속칭 인여 유대인이 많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저 수백만이나 되는 인원을 저 인간 말대로 처리했다가 병사들도 사람인지라 PTSD 걸리겠죠. 그때 그동안 조용히 앉아있던 아이 희만이 드디어 말문을 여는데 무기를 so <목소리를> 사용해 실탄을 낭비하지 않고 병사들 정신 건강에도 안전하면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목소리를 끊고> 있는 <것들> 이 의견을 들은 인종 이민 관리국장, 저 기발한 창의성에 감탄을 한 건지. 아니면 그 잔혹한 효율성에 현기증이난 건지. 하이히만이 제안을 하는 순간부터 이 회담은 서로의 의견을 나누는 것이 아닌 애초부터 결정됐던 계획안을 각 부처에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통보 형식의 회의가 되어 버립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서 화용 정점을 찍는 해결책을 제시하죠. We have three camps where permanent gas chambers will be operation. I'm sorry. now, last summer, Reichsführer himmler asked me to visit a camp up in upper silesia called auschwitz. i expect to be able to process 2,500 an hour. at 24 hours a day, that is 60,000. that's 21,900,000 jews a year, if ever there were that many. <rzeczywiście> 이 의견에 동의한다는 듯 광란의 찬성 의사를 표시합니다. 유대인 수용 문제에 있어서 다소 서로 간의 의견 충돌은 있었지만 이 민족을 아주 효율적으로 모두 몰살하자는 원초적인 계획은 이 자리에 앉은 모든 나치 스네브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게 됩니다. 안 했다. 안 했다. 1942년 1월 20일 베를린의 조용한 교회 반제. 고작 15명의 나치 스네부들이 모인 이 회의 자리에서 한 민족을 절멸시키기 위한 전무후무한 해결책이 어느 누구의 반대 의사도 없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광란이 끝난 후 1947년 혐오로 가득 찼던 반제회의의 기록은 회의에 참가했던 마틴 루터 외무성 차관이 갖고 있던 회의록 사본이 전부였고 이 영화는 그 사본을 기초로 제작된 영화였습니다. 이 회의록에서 절멸이나 몰살이라는 표현보다는 최종 해결책이라는 다소 행정적인 단어로 기입했는데 이들도 자신들이 최소한의 인간성이 있다는 표현이었는지 아니면 훗날 자신들의 죄를 최대한 감추기 위한 우회적 표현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후자가 그 이유일 것 같습니다. 잔혹했던 계획보다. 그 속에 냉정하고 태연한 모습이 더욱 섬뜩했던 영화 컨스피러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흥미있는 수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